아이고.
정신 차려!
새로 컨셉을 바꾼 다음부터 주제를 조금 무겁게 잡다 보니까 재미보다는 너무 진지하게 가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더 가벼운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볼까.
응, 응,
뚱뚱이,
뚱땡이, 홀쭉이.
어.
홀쭉이, 그리고 아줌마.
<laughs>
아, 정했구나.
대한민국 평균의 사람들이 있는 뚱땡이,
뚱뚱이,
어.
홀쭉이.
홀쭉이, 그리고 아줌마.
안녕하세요. 홀쭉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, 뚱땡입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, 아줌마예요.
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우리가 모인 이유는 굉장히 별것 아니지만 별거 있게 토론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세 명이 모였습니다.
음,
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.
알아서 뭐 편집 다 해주겠지 뭐.
어, 원맨쇼를 하든 뭐 재밌으면 껴들어도 되고, 그리고 할 때는 그래도
음, 음,
응, 응,
기획 있게 해야 돼. 그래야지 영상 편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해야 돼.
음.
할 때 자연스럽게 하되, 하되 뭐 네 멋대로 하라는 얘기는 아니야.
자연스럽게 하라며. 안녕하세요, 아줌마예요.
<laughs> 그러면 일단 키스 중에 입냄새가 난다면
음, 음,
응,
말해줘야 하나, 아니면 말해주지 말아야 하나, 요 주제로 한번 어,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
음,
이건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해.
음, 음,
막 미래를 내가 막, 막 함께하고 싶어. 그러면 입냄새가 나도 당장 얘기하진 않을 것 같아.
음.
근데 이 여자랑 이제 더 이상 이제 관계를 끊고 싶어. 예를 들어서. 그러면은, 어, 솔직하게 얘기할 것 같아.
그렇게 말하고 이별? 이별을 목표로 말하는 거야?
명분, 명분. 안녕하세요. 홀쭉입니다.
<laughs> 그동안 아무리 입냄새가 나도 참는 거야?
반갑습니다. 어. 참다가 이제 명분거리를 이제 만드는 거지.
아, 그러면 입에서 똥꾸랑내가 나는데도 참고 키스하면서 사귀는 거야?
키스를 잘 안 할 수도 있겠다, 그러면, 그치?
응, 그지. 키스를 잘 안 하고 피하겠지.
음.
그러면 여자친구가 아니 오빠, 오빠는 왜 이렇게 키스를 안 해?
응, 응.
이러면 어떡해? 뭐라고 얘기해?
나는 키스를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
아, 그래도 내가 좋아하면 오빠 해줄 수 있는 거잖아.
아니야. 키스보다 더 좋은 게 많아.
아, 그, 아, 극락을 보여줄게 이런 거야? 난 입으로 하지 않아. 이거야. <laughs> 입 말고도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 이런 거야? 아, 근데 생각 막 키스를 해. 근데 이, 여기 여기 속 깊은 곳에서 막 올라오는 담배 쩌든 냄새 같은 게
왜 상상하는 거야?
음, 음.
나면,
음,
근데 외모가 예를 들어서 막 김태희야.
음.
음, 너무 예뻐.
김태희나 막 전지현이야 막.
음, 넘어가야지.
근데 근데 이게 입냄새가 막 너무 심해.
음,
근데 내가 막 너무 사랑한단 말이야. 그 외모적인 부분이랑 막 그런
아, 근데 또 문제긴 한다.
음, 음.
것들을. 그러면 참을 수 있을 것 같아. 뭔가 내가 진짜 사랑한다면, 이 사람을 진짜 사랑한다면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겠다. 포, 어, 포용할 수 있겠다.
어.
나는 키스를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안녕하세요, 홀쭉입니다.
<laughs> 그래, 난 얘기할 것 같은데.
반갑습니다.
뭐라고?
어.
뭐라고?
어떻게 얘기해? 뭐 사랑하든 안 하든?
어, 너 혹시
근데 이게 고쳐질 수가 없는 입냄새야.
아, 이, 아 마늘 먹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회성이 아니라 영구적인 <laughs> 입냄새가 난다는 거구나.
뭐, 뭐, 아무리 뭘 해도 안 돼요. 그게 안 되는, 어, 일회성이 아니라 평생, 평생, 어, 어, 불치병.
음,
그러면 너, 너 혹시 <laughs> 역류성 식도염 있니? <laughs> 내시경 한번 받아보는 거 어때? 하면서 의사한테
음,
음, 음, 음,
솔직히 얘기하는 거지. 입냄새가 <laughs> 너무 심한데 왜 그런지도 같이 진단 좀 안 되겠냐.
음,
음,
입냄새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지 몰라도 뭔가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비슷한 느낌으로
음,
음, 음.
뉘앙스로.
근데 여자친구가 눈치가 빨라가지고
음.
응.
그걸 이제 다 알아. 그런 상황들을. 왜냐면 이제 그동안 만났던 친구들이 어, 그런 뉘앙스로 자기한테 상처를 줬거든.
이제까지, 어.
아, 헤어질 때 다, 야, 너
어, 헤어질 때 다, 다.
음,
입냄새 너무 심해.
어, 어, 어. 어.
야, 입 키스할 때 입 들이대지 마. 입 벌리지 마.
근데 본인은 몰라. 그 여자분은 몰라. 그거를 진짜 심각한지 모르고.
나는 말 못할 것 같고, 나는 너무 냄새 많이 심하면은 못 만날 것 같아.
우리가 이제 어, 어린이니까 얘기하지만 키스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응. 어, 나 안 좋아해.
근데
음,
<laughs> 나 스킨십도 안 좋아하고,
<laughs> 아니 그래서 내가 입냄새가 심해서 그런가?
어.
나 그냥 다 싫어, 그냥.
아니 그럴 거면 뭐, 뭐로 그 속세에 살고 있어.
아이, 뭘.
저기 산속에 들어가서 살지. 비군이나 돼서.
아, 난 그냥 찝찝해.
내가 찝찝하다는 거야. <laughs> 씨. 안녕하세요, 뚱땡입니다. 아, 같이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갖고 찝찝.
아니, 수저도. 근데 나는 아무튼 말 못하고, 나는 그 만남을 거의 못하지 않을까 싶어.
근데 진짜 돈이 졸라 많아. 그러니까 뭐 살 때 오빠 이거 사줘 그러면 아 요, 요것도 색깔별로 다 사.
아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사. 집에 갈 때 타는 차랑 올 때 타는 차랑 또 달라.
음. 집 때 월드타워 그거
기사, 기사가 있어. 아, 그 시그니엘
아, 시그니.
시그니엘 시-
그러면은,
옆집에 클라라 살아.
어 거기 살아. 어.
<laughs> 어.
그러면은, 말은 못하고,
응.
음.
그거 뭔가 가그린이라든지, 그 전에 뭔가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거를 할 것 같아.
근데 그거를 뚫고 나온다는 거잖아.
그러니까 입냄새가.
입냄새는.
<laughs> 그럼 돈 앞에는 무릎 꿇겠다 이거네.
참아야지. 어, 그럴, 그럴 것 같아.
아, 어쨌든 뭐 키스 할 때 그 정도까지는 좀 얘기하기는 좀 그렇다.
그렇지. 말 못할 것 같은데.
처음 키스를 했는데 입냄새가 너무 심하다.
음,
좀 이 여자에 대한 그런 환상이나 이런 게 많이 깨질 것 같아요.
깨지. 근데 꼭 키스를 안 해도 그냥 사귈 수 있잖아.
음. 어, 그치,
아, 원래 근데
아, 좀 말이 안 되나, 그거는?
어. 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원래 손잡고 키스부터 시작해서 시작되는 건데 키스
어, 어.
건너뛰면 되잖아.
아유
건너뛰는 건 안 되나?
그 단계가 단계가 그 흐름이 있는 건데.
Step by step.
<laughs> 키스 말고 딴 거 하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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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.
내가 갑자기 생각을 해봤는데, 입냄새가 너무 심한 거야.
응.
그래가지고, 딱 키스를 했는데,
응.
아니, 우리 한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어이구.
아이고.
정신 차려!
그리고 일부러 첫 키스 때 기절한 척?
어, 어, 기절, 기절해야지, 기절. 그 정도면 기절할 것 같아. 안 하고 싶어도.
<laughs> 그 입냄새 그 정도로 심하면 본인이 하기 전에 키스는 좀 그렇다라고 할 수도 있어.
어, 근데,
왜 그러면 아 내가 좀 키스는 안 좋아해서 이렇게 하면서 차라리 딴 걸 하자.
어, 음,
자, 이렇게.
그래, 아, 손을 잡는 거야?
어, 어.
어. 키스부터 시작해서 시작되는 건데 키스.
어, 어,
건너뛰면 되잖아.
아유. 근데 얘기해주는 게 예인지 얘기 안 하는 게 예인지.
직접적으로는 솔직히 말 못할 것 같고 약간 둘러서 뭐 뭔가 좋은 거를 준다든지 약 같은 거나
음. 이 친구를, 어, 어, 어떻게?
자, 그러면 우리 이렇게 만약 얘기한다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? 어.
나는 미안한데, 나, 나는 키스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, 키스를 하면 몸에서 막 두드러기가 나. 불치병이야. 자기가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. 라고 하고, 키스를 안 하는 거야. 날 사랑한다면 우리는 키스는 하지 말자. 그렇게 할 것 같아. 어.
음.
음,
잘 됐다 이러는 거 아니야? 어, 잘 됐다. 나 입냄새 되게 약간 그 트라우마 있는데.
음,
아, 먼저 내가 그 다음.
음.
아.
네, 이렇게 하면서.
아니면 그것도 괜찮다. 사실 내가 입냄새가 심해서 나 키스는 좀 그렇다.
음,
근데 이거는 지금 치료 중이라서.
음.
음. 오빠도 그 병이야?
어디 병원 다녀?
야, 그러면 잘 됐다. 서로 맡아보자. <laughs> 어, 오빠 왜 이렇게 심해? 이러면서 어, 병원 같이 다니자 이제. 이러면서 이거지. 어, 괜찮은 생각이다. 근데 이게 단계랑 손잡고 키스하고 그 다음에 으으 하는 건데 으 몰라?
음, 으가 뭐야?
<laughs> 으으 으 몰라? 으 몰라? 아, 몰라 몰라? 거의 다 알 텐데.
아무튼 대놓고 말은 못하지.
어쨌든 돌려서는 얘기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. 음, 왜냐면 오해 살 수 있으니까 서로.
연애할 때? 아, 연애할 때?
연애할 때 난 이건 못 참는다 이런 거.
어,
<laughs> 예를 들면,
어.
나를 들지 말고 예를 들어. 나의 <laughs> 내가 하는 행동 말고. 연애 첫날 스킨십 어디까지 가능한지.
음. 아, 까지.
이런 장난치지 말라니까? 우리 엄마 진심인 줄 안다고.
왜? 아, 아, 어머니 보셔? <laughs> 어머니 이거 왜 보셔?
<laughs> 농담.
뒤에 할 줄도 모르고, 뭐, 손 잡아야 되는지,